완포의 삶. 길이 없는 산속에 길이 나는 것은 사람들의 발길이 계속 닿는 곳이 길이 되리라. 그러므로 내 머릿속에 생각을 작동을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집어넣을 수 있는 힘을 기른다면, 그리고 그것을 꺼내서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그게 진짜 진짜 영성의 길이리라. 우리의 삶 가운데 싸움이라는 것은 언제나 더 잘 살고 있는 쪽이 이기게 되어 있는데, 그렇게 우리의 영적 싸움은 우리 영이 더 행복해질수록 영이 항상 이기게 되리라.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완벽의 삶을 요구하지 않으시지만 완포의 삶, 완전 포기의 삶을 요구하신다. 그러면 우린 어떻게 이 완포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아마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영의 지배를 받는다면 우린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말이다. 세상 살아가는 이치는 자동차가 필요하다고 해서 내가 꼭 그 차를 만들어서 탈 필요는 없다. 평생 차 한 대 만드는데 온 힘을 쏟기보다는 다 만들어진 멋진 차 한 대를 그냥 사서 그 차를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도구로 사용한다면 아마 우린 더 보람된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 모든 깨달음을 내가 꼭 고행을 통해 얻을 필요는 없다. 또 내가 늘 하나님으로부터 다 직통 계시를 받을 수도 없지 않은가. 더 중요한 것은 이미 깨달은 이들이 오래전에 밝혀놓은 진리와 그 지혜에 공감하면서 그들이 깨달은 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자가 진정 영성의 사람이리라. 그렇다. 우리가 살아가는 진짜 삶의 실력은 우리가 사는 삶의 현장에서 열매로 입증돼야 진짜 실력자이리라. 그 열매란 주님이 우리 삶에서 정말 주인의 자리에 앉아 계시며 그 주인 노릇을 하고 계시는가의 여부가 아닐까.
그 열매는 어쩌면 내가 구하는 것과 나의 소원이 점점 달라져 가는 것이리라. 그래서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이런 찬송이 내 삶의 실제가 된다면 우리는 어느덧 완포의 삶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것이리라. 하나님 말씀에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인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리라 고 말씀하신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통해서 상처를 받으시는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맘대로 생각하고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도 상처를 받으신단다. 내 생각은 다 터진 웅덩이요 밑빠진 독인데 말이다. 그렇다. 마귀가 타락한 것은 자기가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천사장이 마귀가 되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도 하나님처럼 높아져서 자기 맘대로 살고 싶은 마음에서였다. 우리 역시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내 맘대로 산다면 그 마음이 마귀의 마음과 뭐가 다른 마음일까? 생수병에다 물 한 모금 마시고 그 마신 만큼 수돗물을 부으면 그 물은 더 이상 생수가 아니리라. 우리가 살면서 어떤 것은 포기하고 어떤 것은 움켜쥐고 있다면 그것은 포기하는 삶이 아니지 않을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 피 한 방울까지도 다 주시는 완포의 삶을 사셨다. 그리고 그렇게 완포의 삶을 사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는 말씀과 함께 몽땅 다 주고 가셨다. 그렇다. 이제 우리의 이 땅에서의 싸움은 그렇게 완포의 삶을 사신 주님을 닮기 위한 싸움이리라. 그래서 주님이 주고 가신 그 모든 성품과 은사와 권세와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이 다 우리의 것이 될 때까지 우리는 꾸준히 완포의 삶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리라.
그것은 우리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기를 포기하고 밑바닥에서 그저 사랑을 주는 자로 우뚝 서 있을 때 아들을 주신 하나님의 완포의 사랑이 거기에 임하리라. 그리고 그 놀라운 영광의 광채 때문에 다른 사사로운 것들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리라.